그럼 나 뭐하러 4나노 공정으로 만든 최신 프로세서가 탑재된 비싼 새로운 스마트폰을 산 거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tech 지식. 오케이. 우선 최근 근황부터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채널의 편집자가 장기 휴가를 가면서 현재 제 채널의 모든 업무 제작을 저 혼자 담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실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빠르게 영상 제작을 하는 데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 관련해서도 영상 제작을 하고 있다가 또 상황이 좀 바뀌는 바람에 영상을 올리는 게 오히려 내용상 이제 뒷북을 치는 게 될 것 같아서 폐기를 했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시기도 했고 또 저로서도 가만히 보고만 있기가 힘든 상황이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올립니다. 제 채널 오래 봐주신 분들은 아마 제가 정말 비상시가 아닌 이상은 이런 퀄리티로는 영상을 절대 올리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 너무 급한 상황이라서 이렇게 올리게 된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GOS 관련해서 몇 마디 남기겠습니다. 바로 요즘 가장 뜨겁게 이슈가 되고 있는 GOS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단은 GOS에 관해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GOS는 Game Optimizing Service의 줄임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때 기기를 최적화해주는 소프트웨어예요. 게임으로 인식되는 앱이 구동되면 자동으로 GOS가 활성화되고 게임 내 초당 프레임, 해상도, GPU 성능 이런 것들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이 GOS의 핵심적인 역할은 배터리 소모와 과도한 발열을 제어하는 거예요. 이런 점 때문에 throttling이랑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throttling은 기기에 이상이 생길 정도로 발열이 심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세서의 온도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높아지면 퍼포먼스에 제동을 걸어서 발열을 낮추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프로세서가 너무 무리를 하는 것 같으면 성능 제어를 딱 건 다음에 진정해, 진정해, 적당히 해! 이렇게 하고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throttling은 참 어찌 보면은 안 걸렸으면 싶지만 필수 불가결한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GOS는 약간 달라요. 요거는 게임이 시작될 때부터, 그러니까 앱이 구동하기 시작하는 그 시점부터 GOS가 구동하기 때문에 애초에 일정 성능 이상으로는 퍼포먼스를 낼 수 없게 만드는 겁니다. 그 이유는 과한 퍼포먼스로 인한 기기 손상 방지, 그리고 발열로 인한 사고 방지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GOS가 이번에 새로 들어간 건가요? 그래서 문제가 된 건가요? 아닙니다. 기존에도 GOS는 있었어요. 이번에 이슈가 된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GOS를 끄고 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약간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원래도 GOS를 끄고 켜는 기능 자체는 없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어둠의 루트로 루팅을 해서 강제로 끄거나 뭐 그런 방법을 써서 껐던 건데 이제는 아예 그런 방법조차 안 통하게 막아버린 거예요, 제조사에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래 제품을 구입해서 GOS를 억지로 끄려고 뭐 유료 앱을 쓰거나 뭐 루팅을 한다거나 이런 방법을 썼는데 얘는 구입을 해서 GOS를 끄려고 하니까 안 꺼지는 거예요. 어? 뭐지? 거기다가 긱벤치 개발자 존 폴이 트위터의 성능 테스트 결과를 직접 공유했죠. 갤럭시 S22 울트라 모델 기준으로 GOS 작동 시 싱글 코어와 multi-core 성능이 각각 53.9%, 64.2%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GOS가 작동하면 절반 이상의 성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나 뭐하러 4나노 공정으로 만든 최신 프로세서가 탑재된 비싼 새로운 스마트폰을 산 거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비싼 돈 들여서 최신 기종 안 사고 그냥 전전 기종을 샀겠지. 그래서 GOS를 끄고 썼겠지. 이거에 대한 삼성전자 입장은 얼마 전에 한 영상에서 삼성전자 직원분이 나와서 말씀을 하셨죠. 소비자 안전 때문이다. 진짜 현실적으로 보자면 GOS도 아마 이 제조사에서 정해놓은 기준대로 이제 이 기준 이상까지 발열이 생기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게 큰 이슈로 번질 수 있으니까 그 기준을 정해놓고 아마 거기까지 성능 제어를 걸도록 한 거일 거예요. 문제는 소비자들은 아무것도 몰랐고 구입을 했는데 당연히 좋은 하드웨어를 써서 그만큼 그 성능을 잘 이용할 수 있겠지라는 기대감으로 구입을 했더니 최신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최신 하드웨어에 넣어서 비싸게 팔아놓고 성능은 그거의 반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걸 소비자 안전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러면 처음부터 하드웨어를 제대로 만들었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드웨어를 만든 건 제조사 측인데 왜 소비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걸 구입했다가 이렇게 뒤통수 맞은 기분을 느껴야 하느냐. 발열 관리가 안 되는 하드웨어를 만들어 놓고 왜 그 피해는 소비자들이 실사용할 때 감당을 해야 되느냐, 이런 거죠. 우선 오늘 삼성전자에서 공지사항을 냈습니다. 더 높은 성능을 사용하고 싶어하는 고객들의 니즈에 부응하고자 실험실에서 성능 우선 옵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겠다. 그러니까 GOS를 완전히 끄는 방향보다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성능을 더 높여서 쓸 수 있는 모드를 제공하겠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GOS의 APK 데이터베이스에 1만여 개의 앱 리스트가 나온 것은 새로 설치된 앱이 게임인지 아닌지를 빨리 판단하기 위한 목적이며 GOS가 작동하는 앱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일반 앱에는 작동하지 않고 게임에만 작동한다, 이렇게 해명을 했고요. 성능 우선 모드를 적용할 경우 얼마나 개선이 되느냐에 대해서는 CPU, GPU 성능 clock 제한을 푼다. 단말 제어 온도를 상향하고 FPS는 약 10프레임 수준 개선이 될 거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또 CPU, GPU 성능 clock 제한은 풀더라도 온도 제어 알고리즘을 최적화해서 안전은 계속해서 확보할 수 있도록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공지가 나왔는데 처음에 나온 공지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심이 큰 것 같아요. 저도 이 공지를 보고서는 좀 이게 이게 최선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그 뒤에 올라온 긴 설명문을 보니까 성능 clock 제한 풀겠다, 뭐 이 정도 개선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어느 정도 만족스럽게 업데이트를 하고 개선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 공정위 관계자까지 나서서 이 GOS 논란을 언급했는데요. 공정위에서도 지켜보고 있는 만큼 삼성도 배째라식으로 어물쩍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떤 브랜드와 소비자와의 신뢰도의 문제인 거죠. 지금 상황에서 분명한 것은 삼성전자가 이 이슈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갤럭시는 확실히 게이밍 성능은 떨어진다 라는 오명을 계속 달고 다닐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의 브랜드 이미지에도 굉장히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개발자분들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어떻게 과연 대응을 할지를 계속 지켜보려고 하고요. 저는 그럼 또 리뷰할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이제는 알아. 밤새 다독이던 너의 작은 바람. 이제는 알아. 자꾸 숨었던 숨기던 지난 날의 모든 꿈들 많이도 헤매었던 작게도 그려왔던.